네, 오늘 시편 36편 다윗이 쓴 시입니다. 다윗은 오늘 시편 36편에서 악인과 의인에 대해서, 그리고 저들의 삶이 어떻게 최종적인 결말을 맺는가, 거기에 대해서 아주 정말 놀라운 통찰을 가지고 시편을 쓰고 있습니다. 악인과 의인, 죄인과 의인을 어떻게 우리가 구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 편에서 악인, 하나님 편에서 죄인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알면서도 지키지 않는 사람, 또 하나님의 진리를 알면서도 행하지 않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악인이다, 또 죄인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몰라서 죄를 범하는 것과 알면서도 죄를 범하는 것, 그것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 이제 다윗은 악인을 좀 더 적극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자 하는 사람, 그래서 그 하나님의 뜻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자기 마음에 이제 어떤 시험에 들어서 하나님을 떠나고 더 이상 하나님을 믿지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럴 경우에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한다. 오늘 그런 취지에서 시편을 쓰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오늘 우리가 이 시편 본문을 하나씩 하나씩 좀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1절을 보시면 악인의 죄가 그의 마음속으로 이르기를 그의 눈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빛이 없다 하니 그가 스스로 자랑하기를 자기의 죄악은 드러나지 아니하고 미워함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함이로다. 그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죄악과 속임이라. 그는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지혜와 선행을 그쳤도다. 이 말씀 속에 무엇인가 암시하는 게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전의 삶이 지혜와 선행을 했던 삶이라는 것을 암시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쳤다라는 그 말 속에 어떤 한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서 알고 그래서 그 뜻을 행하고 살다가 어느 순간에 악의 유혹에 빠지고 그래서 결국 그 하나님 앞에서 지혜와 선행을 버려버리고 악행을 쫓는 사람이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 사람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일까요? 그 사람의 삶은 어떻게 될까요? 아마 안타깝지만 하나님을 떠나는 그런 사람의 삶의 끝은 결국 심판일 것입니다. 오늘 시편 36편에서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의 뜻을 알면서도 그 뜻대로 행하지 않는 사람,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 선행을 그친 사람, 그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4절을 보세요. 그는 그의 침상에서 죄악을 꾀하며 스스로 악한 길에 서고 악을 거절하지 아니하는도다. 스스로 악한 길에 선다라는 것은 뭡니까? 이것이 선인지 악인지 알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악을 택한다는 것입니다. 또 5절을 볼까요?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하늘에 있고 주의 진실하심이 공중에 사무쳤으며 주의 의는 하나님의 산들과 같고 주의 심판은 큰 바다와 같으니이다. 여호와여, 주는 사람과 짐승을 구하여 주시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자, 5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좀 우리가 문맥상에서 잘 살펴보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악인과 반대되는 개념이죠. 의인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의인의 삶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무엇이 있느냐? 바로 주의 의가 있다. 하나님의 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참 기가 막힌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이 한 말이죠. 근데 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그 말의 뜻이 참 깊은 의미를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어찌 보면 기독교 신앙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는 성경 본문이 바로 로마서 1장 16절 17절의 말씀인데요. 그 말씀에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것이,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라는 그 두 가지, 두 번 믿음이 반복돼서 나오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됩니다. 믿음은 내 입술로 고백하는 믿음으로부터 시작해서 이제 내 삶에서 행함으로 증명되는 믿음까지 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어느 한쪽을 일방적으로 이야기할 수 없는 것이, 이 믿음이라는 것은 양면성이 있습니다. 믿음의 시작은 곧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시작되죠. 그러나 그 시작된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내가 받아야 됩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인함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에베소서 2장의 말씀이잖아요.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행위에서 나지 않았다라는 것은 인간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로부터 시작됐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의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구원이 이제 우리의 삶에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받은 사람의 삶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거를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믿음에는 하나님의 의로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의가 내 안에서 역사하면서 나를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게 만듭니다. 그리고 내 삶을 하나님의 의가 내 삶을 변화시키고 그래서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의인의 삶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여기 계속 강조되고 있는 것이 주님의 인자하심, 주님의 의, 이것을 계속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하심이 어찌 그리 보배로우신지요. 사람들이 주의 날개 그늘 아래 피하나이다. 그들이 주의 집에 있는 살진 것으로 풍족할 것이라. 주께서 주의 복락의 강물을 마시게 하시리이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사마리아 지방에 예수님께서 가셨을 때 한 우물가에서 여인을 만나시잖아요. 그래서 그 여인한테 물 좀 달라 라고 하니까 그 사마리아 여인이 당신은 유대인이면서 왜 나한테 물을 달라고 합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수님께서 네가 너한테 물을 달라고 하는 사람이 누군지 알았더라면 그에게 주었을 것이요, 그는 너에게 생명의 물을 주었을 것이다. 내가 너에게 주는 물은 마시고 목마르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물을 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그 배 안에서 생명의 물이, 생명의 샘이 솟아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예수님이 곧 생명샘이라는 거죠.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심어놓으신 생명나무가 있다라고 성경이 기록하잖아요. 그 생명나무가 어디 있는가 하면 생명수 옆에 생명의 물, 생명의 강물이 흐르는 그 옆에 심겨져 있습니다. 생명나무는. 예수님이 그 생명나무다, 자신이 생명수다라고 하는 것은 영원한 생명이 예수님 자신한테 있다라는 거잖아요. 오늘 의인의 삶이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생명나무가 생명의 강물 옆에 심겨져서 그 잎이 마르지 아니함 같이 계속해서 그 생명의 능력을 생명 강물로부터 흡수해서 영원히 사는 것 같이 그런 삶을 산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지키려고 합니다. 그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의 삶이고 의인의 삶이고 그게 바로 구원받은 자의 삶이죠. 자, 오늘 시편 기자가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진실로 생명의 원천이 주께 있사오니 주의 빛 안에서 우리가 빛을 보리이다. 주님은 또 빛이시죠. 여러분, 빛의 이미지가 어떻습니까? 모든 것을 밝히잖아요. 빛 앞에서 어둠이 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이 빛이라는 이 말을 굉장히 깊이 마음속에 새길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은 빛이시다. 우리가 그 빛 앞에서 그 무엇도 숨길 수가 없다. 다 드러난다. 하나님의 공의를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정의로우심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내 자신을 비춰보고, 그래서 내가 뭔가 하나님 앞에 숨기는 것이 있다고 하면 그걸 하나님 앞에 나가서 회개하고 또 다시 하나님 앞에 힘을 얻고 세상을 살아가고, 그것이 바로 의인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10절을 보세요. 이제 시편 기자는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주를 아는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을 안다는 게 뭘까요? 하나님을 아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할 때 비로소 하나님을 알게 됩니다. 지식으로 아는 것, 그것이 나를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물론 지식이 중요하죠. 그러나 유대인들은 하나님을 아는 비상한 지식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을 그들은 갖고 있었죠. 그들은 선택받은 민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지식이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지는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을 향한 중심이 있어야 됩니다. 귀로만 듣고 그것을 행하지 않는 사람은 거울을 보고 자기 얼굴을 거울에 비춰보고 돌아가서 그것을 까맣게 까먹는 사람과 같다 그랬습니다. 자기 얼굴에 더러운 것이 묻어있고 자기 몸에 온갖 더러운 것이 묻어있으면 빨리 거울을 봐서 알았으면 그것을 벗어버리고 깨끗이 씻어야 되는데 보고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 사람은 그런 사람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곧 순종이고 구원은 곧 순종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 다윗은 의인과 악인을 그렇게 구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 뜻대로 행하는 자, 그가 바로 의인이고, 하나님의 뜻을 알지만 그 뜻을 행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스스로 악을 택하는 자, 그가 바로 죄인이라는 것을 오늘 시편에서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주를 아는 자들에게 주의 인자하심을 계속 베푸시며 마음이 정직한 자에게 주의 공의를 베푸소서. 교만한 자의 발이 내게 이르지 못하게 하시며 악인들의 손이 나를 쫓아내지 못하게 하소서. 악을 행하는 자들이 거기서 넘어졌으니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날 수 없으리이다. 하나님의 심판을 죄인과 악인이 견딜 수 없어 합니다. 마지막 심판 때에 저들은 두려워 떨면서 하나님 앞에 나가기조차 두려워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래 참으사 우리를 회개케 하시기 위해서 오랫동안 참고 계시는 하나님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안타까운 소식이 있어요. 안타까운 소식이 있는데 예수를 잘 믿던 사람이, 하나님을 잘 믿던 사람이 그 마음의 생각과 또 뜻이 허망해지고 그 마음속에 뭔가 풀리지 않는 그런 문제 때문에 교회를 떠나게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목사 입장에서는 참 안타까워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탕자의 비유가 있잖아요. 탕자의 비유에 둘째 아들과 큰아들이 나오는데, 둘째 아들 탕자는 하나님의 베푸신 잔치에 들어가고 첫째 아들은 그 잔치에 들어가지 않는 그런 모습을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는데, 그 비유의 결말이 어떻게 될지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겠죠. 그 큰아들이 어떻게 됐을까? 아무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미루어 봤을 때 아마 그 큰아들도 나중에 뉘우치고 하나님의 잔치에 참여하겠지요. 그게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계획과 섭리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그겁니다. 이 시대가 악한 시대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하나님을 믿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믿음 생활을 하다가 마음에 악한 마음이 들어오고 그래서 결국 배교를 하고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은 거기 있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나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소서. 내 믿음이라는 게 여러분 어디에 근거하고 있는가, 그걸 잘 보시기 바랍니다. 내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고 있는가, 아니면 내 믿음이 어떤 교단의 교리에 근거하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하지 않는 믿음, 그 믿음은 자가당착적인 믿음이고 자기 스스로를 속이는 믿음입니다. 거기에는 온전한 평안이 없습니다. 늘 불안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그 믿음의 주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믿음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바로 주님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실 때 베드로가 민망해하면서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라고 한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여러분 깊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우리의 믿음이 견고해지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나기를 원하십니다. 그 믿음은 쉽게 얻어지지 않습니다. 어느 한순간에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은 끊임없는 자기와의 싸움이고 끊임없는 영적인 전투에서 이기기도 하고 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점점 점점 주님 앞에 내가 가까이 가고 주님 앞에 온전한 사람으로 서는 것입니다. 원하기는 오늘 새벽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큰 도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오늘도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